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독티비입니다. 오늘은 논문 읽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알코올 사용장애와 과학의 발전이라는 제목으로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 객관적으로 잘 요약했고 결론 메시지도 의미가 있어서 첫 번째 논문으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 개입 없이 최대한 원문 그대로 요약해서 전달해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목 부분은 원문 그대로 읽어드리고 내용은 한글로 풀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Advances in the Science and Treatment of Alcohol Use Disorder. Introduction. 자, 서론입니다. 술은 예방 가능한 죽음의 주요 원인이다. 사회 경제적 손실이며 이는 이른 나이의 죽음과 불구의 주요 원인이다. 알코올과 관련된 질병률과 사망률은 대부분 알코올 사용장애 때문이다. 알코올 사용장애 진단은 미국 정신의학회 DSM-5 기준으로 11개 항목 중에 2개 이상 해당될 때 진단이 가능하다. 미국은 대략 30%가량의 성인이 일생 동안 어떤 시점에서 알코올 사용장애 진단을 만족한다. 2015년 미국의 한 조사에 따르면 11.8%가 알코올 사용장애 진단을 받았다. 그중 67.4%가 경도, 가벼운 정도, 그리고 18.8%가 중등도, 그리고 13.8% 정도가 고도에 해당되었다. 많은 알코올 사용장애 환자들은 치료를 받지 않는다. 물론 경도와 중등도 일부의 환자들은 스스로 조절이 가능할 수 있다. 하지만 정말 치료가 필요한 것은 심각한 환자들이며 이들은 만성적인 재발을 경험한다. 자, 두 번째, History of Treatment for Alcohol Use Disorder. 역사입니다. 18세기 후반 펜실베니아 내과 의사인 벤자민 러쉬가 음주 조절 장애와 치료에 대해 설명했다. 그의 치료 방법은 기독교, 죄의식과 부끄러움, 술과 혐오 자극과의 결합, 삶에서 다른 열정의 개발, 금주의 맹세, 갑작스런 완벽한 금주 등이 있다. 자, 1800년도에서 1900년도에는 금주 치료에 있어 상호 지직 조직 단체의 기초 형성을 했고 과도한 음주를 도덕적 해이로 판단했고 음주 병동을 처음으로 도입했습니다. 1930년대에 Alcoholics Anonymous, 그러니까 익명의 알코올 중독자, 이게 바로 이제 상호 금주 단체가 됩니다. 이게 설립되었다.
1940년대 현대적 알코올 중독 질병 개념이 시작되었고 당시 치료 방법들은 현재까지 널리 사용되고 있다. 지난 80년간 치료 방법에 있어 상호 지지 그룹과 약물 치료와 행동요법이 발달해왔다. 또한 알코올 사용 장애를 줄이는 공공건강정책과 단기 개입 프로그램 등이 적용되었다. 다음입니다. Neurobiology of Alcohol Use Disorder. 신경생물학입니다. 알코올 사용장애는 반복된 음주로 조절 기능을 상실한 상태로 동기부여된 행동의 실행과 스트레스와 감정의 조절과 관련된 뇌 영역의 변화를 수반한다. 뇌가 나옵니다. 관련 뇌 영역은 중뇌, 변연계, 전전두엽, 편도 등이 있다. 동기와 관련된 긍정 강화와 스트레스와 관련된 부정 강화 모두 음주를 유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각각에 해당하는 신경 전달 물질로는 긍정 피드백에는 도파민, 오피오이드, 세로토닌, GABA, endocannabinoid가 있고 부정 피드백에는 corticotropin, glutamate 상승, 그리고 GABA의 감소 등이 있습니다. 알코올의 장기간 노출은 신경 전달 물질의 신경 적응을 유발하는데 알코올 섭취의 중지는 신경계의 항진과 기능 이상을 유발해서 이는 금단 증상으로 대표됩니다. glutamate는 가장 일반적인 흥분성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GABA는 대표적인 억제성 신경 전달 물질로 취함, 금단, 내성 등에 관여합니다. 자, 다음 Clinical Management of Alcohol Withdrawal Syndrome, 금단 치료입니다. 금단 증상은 불안, 떨림, 구역감, 불면, 심하면 발작, 진전, 섬망 등이 나타납니다. 알코올 사용장애 환자의 50%가량이 겪을 수 있는데 대부분은 스스로 회복합니다. 극히 일부는 약물 해독 치료가 필요합니다. 일부는 수분, 전해질, 티아민 보충이 필요하고 일반적으로 금단 증상을 위한 약물은 벤조디아제핀 계열이 우선입니다. 벤조디아제핀의 원리는 GABA A 수용체에서 GABA의 효과를 강화하는 작용을 하는데 벤조디아제핀 약물은 외래 환자에게 처방 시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알코올과 오피오이드 약물과 동시 복용을 경계해야 합니다. 벤조디아제핀도 모든 금단 증상에 효과적인 것은 아닙니다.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가 금주를 달성하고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을 형성하고 지지하는 것입니다. 다음입니다. Pharmacological Approaches to the Treatment of Alcohol Use Disorder. 약물 치료입니다. 자, 첫 번째, US Food and Drug Administration Approved Pharmacological Treatment. 자, FDA가 나옵니다. 세 가지 약이 FDA 승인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날트렉손 1994년도에 승인을 받았는데 참고로 2006년에도 주사제도, 이제 복용하는 약물 말고 주사로 놓는 약물도 승인을 받았습니다.
오피오이드 수용체 길항체로서 갈망감을 감소하고 음주 효과를 감소하여 과음을 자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과도한 음주로 인한 재발을 줄이는 데는 효과가 뚜렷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과음 갈망감을 줄이는 데는 뚜렷한 효과가 있습니다. 자, 부작용은 구역, 두통, 어지럼증, 수면 문제, 간독성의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비만인에게 300ml를 이제 하루 용량으로 투여했을 때 특히 그런 간독성의 위험이 보고가 되었고, 단 FDA 승인 용량인 하루 50mg을 사용했을 때는 간에 문제가 있다는 정확한 근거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에 부담을 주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간 질환이 있는 환자에게는 주의가 필요하고 급성 간염이나 간부정 등에는 정말 조심하고 신중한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약물 아캄프로세이트입니다. 이거는 1989년에 승인을 받았고 정확한 약물의 기전은 밝혀지지 않았어요. Glutamate system에 작용한다고 이제 얘기되고 있고 NMDA 수용체 길항제로서 아캄프로세이트 효과는 의견이 좀 갈립니다. 최근 연구에는 플라시보와 효과 차이가 없다, 플라시보는 위약인데 효과 차이가 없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캄프로세이트는 지금 현재 음주를 줄이고 끊는 것보다 금주를 유지하고 재발을 방지하는 데 더욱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부작용으로는 대표적으로 설사가 있고 보조적으로 구역감, 속쓰림, 두통, 어지럼 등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디설피람입니다. 이건 1951년에 승인을 받았습니다. 아세트알데히드 탈수소 효소 길항제로서 알코올 분해를 방해하는 겁니다. 독성 물질인 아세트알데히드를 축적시켜서 이로 인해 부작용인 심계항진, 두통, 구역감, 구토 등의 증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1784년에 러시아의 알코올 사용장애 치료제로도 제한되었습니다. 알코올 섭취를 동시에 하면 불쾌감과 굉장히 힘듦을 유발하기 때문에 약물 복용에 대한 환자의 충분한 설명과 동의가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 Additional Pharmacological Treatment Approved for Alcohol Use Disorder in Europe. 유럽에서 이제 또 사용되는 약물입니다. 자, 날메펜이라는 약물이 있습니다. 2013년에 승인되었고 오피오이드 수용체 길항체입니다. 날트렉손과 비슷하죠. 날트렉손과 부작용은 유사합니다. 반감기가 날트렉손보다 깁니다. 과음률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고 날메펜이 날트렉손보다 효과가 좋다는 연구도 있으나 뚜렷하지는 않습니다. 총 알코올 섭취량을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유럽에서 날메펜이 승인될 때 날트렉손에 더해서 뚜렷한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날메펜은 필요에 따라 복용될 수 있으므로 승인되었다. 이전 연구는 또한 날트렉손의 효과는 매일 복용하는 것이 아니라 술을 마실 가능성, 음주 욕구가 있는 날에만 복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사실도 입증했다. 자, 두 번째로 바클로펜입니다. 이거는 2018년에 프랑스에서 승인을 한 건데 가바 수용체 길항제입니다. 근육 경련 치료에 쓰던 약인데 첫 잔을 마시고 술을 마실 때 이어지는 갈망과 과음을 차단하는 효과가 있음을 제안했다. 좀 디테일이죠.
간 독성이 있는 환자에게 유용하다. 복용 적정량에 대해서는 아직 논란이 있다 정도로 이제 정리를 하고요. 자, 세 번째, Promising Pharmacological Treatment. 자, 다른 이제 유망한 그런 약물들입니다. Off-label로 알코올 사용장애 치료에 사용된다. 자, off-label이라는 거는 딱 이 약은 이 질병에 쓰세요라고 정해진 건 아니지만 실제로 그 질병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제 다른 데 쓰는 약을 어떤 특정 질병에 쓰는 걸 off-label로 사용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 연구에서 적정 수준의 효과를 입증하고 있다. 해당 약물은 topiramate, ondansetron, gabapentin, varenicline 등이 있다. 사실 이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에게 뭐 알려드릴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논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지겹더라도 간단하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topiramate가 먼저입니다. 항경련제입니다. 효과면에서 가장 유망하다. 이 약물의 강점은 환자가 여전히 음주를 하고 있어도 처방이 가능하다. 이미 금주 상태를 유지한 환자보다. FDA 승인을 받지 않아도 충분히 사용 가치가 있다. 인지와 기억과 관련된 중대한 부작용이 있다. 복용량을 천천히 조절하고 부작용을 모니터링 해야만 한다. 최근에는 또 다른 항경련제인 zonisamid가 topiramate와 유사한 작용을 하고 있다. 그리고 보다 안정적이고 안전한 zonisamide에 주목하고 있다. 자, 두 번째 약물 ondansetron입니다. 항오심구역제이며 5-HT3 길항제입니다. 세로토닌 수용체와 관련된 특정 유전자를 가진 개인에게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가바펜틴입니다. 그리고 가바펜틴도 항경련제입니다. 금욕 달성보다 금욕 유지에 효과적이다. 그리고 네 번째 varenicline입니다. 니코틴 아세틸콜린 수용체의 부분 길항제로서 특히 과음하는 남성, 특히 흡연자에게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자, 새로운 약물의 발전은 알코올 사용장애와 다른 질병이라 하면 불안이나 뭐 자살 위험성, 뭐 다른 약물의 또 사용장애, 이 병행했을 때 특히 효과적입니다. 알코올 사용장애는 다른 신경정신과 증상들과 병행할 때 더욱 심각해집니다. 또한 약물 치료도 다른 행동치료, 명상 등의 심리치료와 병행했을 때 훨씬 효과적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Behavioral Psychological Treatment for Alcohol Use Disorder. 행동 심리치료입니다. 첫 번째, Evidence-Based Treatment. 많은 행동 심리치료들이 알코올 사용장애 치료에 유용하고 실제로 병원 치료만큼 효과적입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단기 개입, 동기 인터뷰, 자발훈련, 갑작스런 음주 유혹 대처법, 지역 강화 접근, 인지행동치료, 재발 등의 대응기법 훈련, 마음챙김, 상호 지지그룹과 개인을 이어주는 12단계 촉진기법, 고통 감소요법, 자가 통제훈련, 통제된 음주 개입 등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를 인터넷상으로 체계화된 시스템으로 발달시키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행동개입요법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치료 요소는 특정 치료만큼 효과적이고 강력합니다.
두 번째, Promising Future Behavioral Treatments and Neuromodulation Treatment. 가까운 미래에는 치료와 회복을 제공하는 새로운 모바일 치료가 개발될 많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가 음주 조절 모델을 기반하여 GPS, 심박동, 피부 전도도 등을 활용해서 실시간으로 점검. 예를 들어 술집에 가까이 가면 삐삐 경고가 울릴 수 있는 거예요. 즉각적인 개입, 치료 등을 지시하고 이를 치료자와 가족 등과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최근의 신경조절 기술의 발전도 알코올 사용장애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심층 뇌 자극, 경두개 자기자극, 전기자극, 또 실시간 신경 피드백 등이 연구 중에 있습니다. 다만 아직 근거가 부족하고 이런 치료는 특정 병변의 이상을 개선하는 근본 치료 대상이 아니라 갈망감 같은 그런 증상, 현상적인 증상 개선을 목표한다는 좀 한계점은 있습니다. 또한 알코올 사용장애의 개인차와 다양성은 하나의 특정 신경 포인트 치료를 목표하는 것이 복잡한 중독 질환을 치료하기에는 부족하다고 판단됩니다. 자, 세 번째, Factors contributing to the effectiveness of treatment. 많은 연구 모델들이 알코올 사용장애에 대한 치료 준비, 치료 참여, 치료 결과를 예상하는 요소들을 평가했습니다. 크게 세 가지가 소개되는데 개인의 의지 및 치료를 위한 마음가짐, 치료 전의 마음가짐, 의지가 제일 중요하다는 게 아마 이런 포인트일 겁니다. 두 번째, 주변 환경, 심리학, 생물학, 인지, 감정, 사회, 환경, 위험 요인 다양하게 있습니다. 세 번째, 뇌의 문제, 보상 기전과 스트레스 시스템 기능 장애 등이 영향을 줍니다. 자, 뇌의 문제를 보는 관점에서는 중독 사이클을 소개합니다. 자, 중독 사이클 하면 이제 중독 관련해서 이제 연구하시는 분들은 다들 잘 익숙하실 텐데 그게 이제 세 가지 구역이 있습니다. 영문으로는 incentive salience와 negative emotionality와 executive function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모델들을 종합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incentive salience는 해석을 하면 유인적 현저성이라고 하는데 해석이 자연스럽지는 않습니다. binge intoxication으로 이제 취한 상태를 말하는 거죠. 보통 우리가 취하는 거, 갈망감, craving, 그리고 뭔가 보상을 원할 때, 그리고 뭔가 cue reactivity는 우리가 뭔가 음식을 보고 아, 갑자기 술 생각, 어떤 드라마를 보고 갑자기 술 생각, 뭔가 주말일 때 갑자기 탁 떠오르는 그런 부분과 이제 연관이 있는 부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negative emotionality, 부정적 감정인데 이거는 이제 흔히 말하는 금단이겠죠. 금단 때문에 술을 마시는 경우, 뭐 우울해서, 불안해서, 화가 나서, 지루해서, 아파서, 수면 문제가 있어서 이럴 때 술을 마시는 경우가 두 번째 영역에 해당되겠죠. Executive function은 실행 기능인데 이제 preoccupation anticipation이라고 합니다. 인지의 손상이 된 겁니다. 충동과 그리고 자기 결정에 있어서 이 정도의 음주가 내가 종합적으로 생각했을 때 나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데 계속 술을 마시면 인지 기능에 조금 손상이 되고 약간 문제가 생긴 경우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사회 환경입니다. 뭐 우리가 회식 때, 어떤 직장에서, 어떤 단체에서 우리가 social pressure를 받을 때, 네트워크 support 등의 그런 상황일 때 술을 마실 수 있다는 이제 상황이 생깁니다. 자, 이는 어떤 부분이 문제가 생겨서 술을 더 마실지 혹은 또 어떤 부분이 개선이 되어서 술을 안 마실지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뇌 중독 기전 세 경로 그리고 모든 걸 종합했을 때 한 네 가지 정도 구역을 나눠서 어떤 구역에 내가 더 문제가 있어서 술을 더 찾게 되는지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고 또 치료 대상을 우리가 특정할 수 있겠지요. 자, 다음입니다. Gaps in Scientific Knowledge and New Research Directions. 자, 1번 Heterogeneity of individuals with alcohol use disorder. 과학적 이론에는 많은 허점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술을 마시는 많은 사람들이 모두 알코올 사용 장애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알코올 사용 장애 환자들이 치료를 받거나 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치료를 찾지 않은 또 대부분의 알코올 사용장애 환자들이 스스로 회복합니다. 알코올 사용장애에 있어 알려진 신경생물학적, 유전적, 그리고 후생적 요인들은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심지어 스스로 회복한 음주자가 어떻게 회복한지에 대한 이해도 부족하며 알코올 사용장애를 유발하고 악화하는 수많은 요인들 중에 어떤 요인이 가장 중요한지도 알 수 없습니다. 또한 알코올 사용장애의 개인차를 이해하는 것도 중요한데 DSM-5 기준으로 11가지 항목 중에서 갈망과 금단이 심한 음주자와 또 다른 증상 없이 술 때문에 본인 업무만 계속 소홀히 하고 태만하게 하는 환자는 당연히 상당히 다른 상태일 것이고 다른 치료 방법을 원할 것이고 또 실제로 필요할 텐데 현실은 점수만 놓고 몇 점 이상이면 어떤 상태고 몇 점 이상이면 어떤 상태니 뭐 치료하십시오, 금주하십시오 라고 하는 것들이 현실을 반영하고 있지 못하는 모습이 되겠지요. 자, 알코올 사용장애를 진단하는 새로운 관점도 도움이 됩니다. ICD, 그러니까 국제표준질병분류 기준에선 11번째 이제 버전인데 알코올 사용장애를 세 가지 항목으로 줄였습니다. 그래서 조절 불가, 다른 활동을 침해, 안 좋은 결과에도 계속 음주, 이 세 가지 상태로 했고, 이는 심리적 의존이 있든 없든 내성, 금단, 또 금단을 완화하기 위한 반복적 음주로 알코올 사용장애를 특징하여 진단할 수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이런 단순화가 알코올 사용장애를 이해하고 치료하는데 도움을 줄지 또 다른 혼란을 줄지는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두 번째, placebo effect. 알코올 사용장애 약물 치료에서 높은 위약 효과가 보여진다는 점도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될 문제입니다. 자, 위약 효과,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치료 효과가 없는 약물을 투여했을 때도 굉장히 효과적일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치료에 대해 우호적이고 적극적인 경우 적극적인 준비를 하고 받는 경우 위약을 복용해도 회복에 많은 도움이 됨을 보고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Recent developments in pharmacological and behavioral approaches. 알코올 사용장애 질병 기전에 대해 세밀한 타겟을 밝혀가는 과정이 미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알코올의 긍정 강화인 보상 기전 경로에만 집중했고 그에 반해 부정 강화 경로인 불안, 불면 등의 부정 강화 경로인 스트레스 관련 경로에는 소홀히 했습니다. 또한 예전에는 뇌 단독 기전에만 집중했다면 이제는 갈수록 말초와의 상호관계, 예를 들어 염증과 신경염증, 소화기에서 간, 뇌로 이어지는 이제 축 등을 중시하는 방향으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Translation of Addiction Science to Clinical Practice. 인지행동치료, 마음챙김, 명상 등의 많은 효과적인 치료수단이 과학적 근거 기반이 부족합니다. 알코올 사용장애 환자들 중 10%만 치료를 받는 현실에서 다양한 효과적 요법들이 치료에 적용되어야 합니다. 질병의 특성과 인간의 다양성에 의해 한 가지 어떤 특정 치료가 모두에게 효과적이기는 어렵습니다. 치료에 대해 다양성과 치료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치료의 접근성을 높이는 방법 중에서 환자들이 또 치료를 선택할 수 있는 방법도 아주 권장됩니다. 자, 이를 토대로 논문을 다 읽었고요. 마지막 conclusion, 제 나름의 결론입니다. 이 논문의 의미. 자, 알코올 사용장애를 개선하고 극복하기 위해서 실험실에는 연구를 다양한 방면으로 디테일하게 진행을 하고 임상에서는 다양한 치료 방법을 편견 없이 적용을 하면서 또 필요하다면 타 의료기관 여러 단체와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또 환자는 약물, 상담, 단주 모임, 명상, 입원 등 본인에게 잘 맞는 여러 도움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도록 합니다. 한 가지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완벽한 방법은 혹은 이 알코올 사용장애는 필수적으로 이런 약을 먹어야 된다, 필수적으로 이런 치료를 받아야 된다 라는 것들은 아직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첫 번째 논문 잘 읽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